안녕하세요. 박인철입니다. 나는나 방송, 아니, 박인철 방송 나는나 81번째 시간입니다. 사람이 80이 넘으면은, 70살만 넘어도 인생 70 고래이다 해가지고 이제 옛날에는 70살만 넘어도 드문 나이다라고 해서 막 이제 평균 수명이 짧을 때니까 그랬겠지만, 요즘에는 80살이 됐다 해도 예를 들어서 누가 80세에 돌아가셨다 그러면은 왜 이렇게 일찍 돌아가셨지? 이럴 정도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평균 수명이 이제 여자들은 100세, 아니 90세가 넘었다라는 얘기가 들리고, 또 이제 제 어머니 같은 경우도 33년생이니까 만 92세인데 아직도 이제 농담을 하실 정도로 이제 정정하시고 이제 그렇습니다. 사실 이제 제가 재수, 삼수, 사수 이렇게 막 하면서 조소과를 어떻게든 이제 들어가려고 이제 노력을 했는데, 그때마다 늘 이제 마음 한편에는 이제 그 고생하시는 어머니에 대한 미안함, 또 이제 레슨비도 이제 안 받고 이렇게 실기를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들에 대한 미안함, 이런 것들이 마음 한편에 크게 이제 자리 잡고 있었는데, 어쨌거나 이제 첫 번째 시험을 봤을 때는 아무도 솔직히 기대를 안 했습니다. 그냥 연습 삼아 시험 한번 본다라는 차원에서 이제 시험을 받고 역시 기대한 것과 같이 낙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때는 사실 불합격이 됐어도 아예 이제 합격을 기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러려니 하고 이제 한 번 더 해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었었고, 이제 1년을 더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한 2년 정도 이제 실기 연습을 쭉 하다 보니까 이번에는 잘하면 붙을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가 굉장히 컸습니다. 근데 역시나 두 번째 시험을 보고 나서도 합격자 명단에 박인철이라는 없었습니다.
그러고 나니까 이제 그동안 제가 신태렸던 모든 분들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깝기도 하고, 그래가지고 이제 합격자 발표 나는 걸 보고 집에서 이제 이불 뒤집어 쓰고 이제 누워 있었는데, 그 꼴을 보는 이제 어머님이 나한테 하시는 말씀이, 사내 대장부가 시험 두 번 떨어졌다고 그렇게 코가 썩게 나빠져가지고 뭘 쓰겠냐 이러시는 것이었어요. 사실 이제 제가 제일 많이 미안하게 생각했던 사람이 이제 바로 어머님이었고, 어머님한테 이제 또 그렇게 부담을 계속 지어드리는 게 너무 죄송하고 미안해서 그렇게 끙끙 앓고 있었는데, 오히려 어머님이 그렇게 이제 격려인지 위로인지 질책인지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이제 어머니한테 다시 물어봤습니다. 그럼 나 1년 더 해도 되겠습니까? 그랬더니, 아니, 남자가 뜻을 품었으면은 그래도 3, 4번은 해봐야지, 겨우 시험 두 번 떨어져 가지고 포기해버리면은 무슨 일을 할 수 있겠냐 이러시는 거였어요. 이제 거기에 내 용기를 얻어가지고 좋다 그러면 한 번 더 시도를 해보겠다라는 이제 결심을 했는데, <clears throat> 이제 문제는 그 선생님들이 정말 레슨비 한 번 안 받고 이제 실기를 가르쳐 주셨는데 두 번씩이나 그 은혜에 보답도 못하고 떨어져 버리니까 차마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라는 얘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고민 고민하다가 그 이제 그 당시에 그 대형 미술학원이 이제 몇 군데 있었는데, 개인 화실은 이제 대부분 이제 교수님들이나 아니면은 그 실기 실력이 탁월한 이제 선생님들이 개인 레슨 위주로 하기 때문에 레슨비가 비싼데, 그러니까 대형 학원들은 워낙 이제 학생들을 많이 수용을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레슨비는 좀 쌌습니다.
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그 어머니하고 이제 또 의논을 했죠. 도저히 내가 지금까지 저서와 그 소묘를 가르쳐준 선생님들한테는 더 이상 가르쳐 달라고 그 염치가 없어서 말씀을 못 드리겠다. 그러니 그냥 미술학원에 등록을 하고 아예 본격적으로 학원에서 실기 연습을 하면 어떻겠습니까? 라고 이제 여쭤봤죠. 그랬더니 그것이 너한테 도움이 될 것 같으면은 그렇게 하자. 근데 그때는 이제 어머님이 직장 생활을 꽤 이제 오래 하셨기 때문에 집안이 조금 경제적으로도 이제 그 미술학원 그 학원비 정도는 부담할 수 있는 그러니까 여유가 이제 생겼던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그 큰맘 먹고 이제 그 당시 그 학원이 종로에 있었는데 그 학원에 이제 아예 학원 학생들도 뭐 수십 명, 수백 명 되니까 오히려 그 다수 학생들 속에서 내 실력을 객관적으로 테스트해 볼 수도 있고, 그 잘하는 아이들, 못하는 아이들 뭐 이렇게 이제 비교 검토가 되니까 객관적으로 나를 판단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다 싶은 생각도 들고 해서 이제 학원을 찾아갔는데, 그 학원 이제 등록을 하려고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 입구에 그 석고상 그 소묘가 한 점이 이제 액자에 그 걸려 있었습니다. 근데 그 액자를 딱 보는 순간에 그림을 뭐 잘 그렸다 못 그렸다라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그야말로 그 생동감이 그 살아 숨쉬는 듯한 그 기가 펄펄 넘치는 엄청난 그 어떤 그 기운이 느껴지는 그런 대상이 걸려 있었습니다. 그거를 딱 보는 순간, 야, 좀 저 소묘는 누가 그러는지 정말 너무 기운이 넘치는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<clears throat> 학원에 들어가서 이제 등록을 했습니다. 그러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그 학원에서 소묘와 이제 조소를 한꺼번에 이제 <coughs> 배우기 시작했는데, 그 며칠 지나면서 이제 뭐 선생님들도 이제 소개를 받고 그러면서 이제 뭐 그 소묘 선생님들은 이제 워낙 공통 실기이기 때문에 그 선생님들이 여러 분이 계셨고, 그 전공 실기도 뭐 동양화, 서양화, 조소, 디자인 뭐 등등 이렇게 쭉 계시는데, 그 이제 소묘 선생님 중에서 그 처음에 내가 이제 등록하러 들어갈 때 입구에서 보았던 그 소묘를 그린 선생님이 그 키가 뻘쭘하게 큰 그 선생님이 계셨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워낙 뭐 놀다 쉬다 하다 보니까 그 어떤 선생님 중에는 이제 약간 그 미대 다니면서 그 아르바이트로 이제 학생들 지도하는 선생님 중에는 거꾸로 나보다 나이가 더 어린 선생님도 있었습니다. 어쨌거나 이제 그렇게 이제 연습을 며칠 하다 보니까 그 입구에 있던 그림을 그린 선생님이 박재동이라는 선생님이라는 거를 이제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. 이제 그분이 이제 그 당시에 그 학원에서도 소묘를 제일 잘 가르치는 분으로 이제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태였는데, 물론 이제 선생님들이야 뭐 누가 잘 그린다, 누가 못 그린다 이런 얘기는 안 하죠. 선생님들도 자존심이 있고 그러니까. 근데 아무튼 그 박재동 선생님은 그 워낙 그림에 이제 그 어떤 기운이 넘치고 그 생동감이 있는 그 소묘력이 이제 있어서 많은 학생들이 이제 그 선생님을 좋아하고 서로 이제 배우고 싶어하는 그런 상태였습니다. 물론 <clears throat> 저도 이제 그 소묘 시간에는 소묘를 담당하는 선생님이 몇 분 계셨지만 그 중에서 이제 그 박재동 선생님한테서도 여러 번 이제 그 지도를 받고 이제 그랬었는데, 확실히 그 어떤 필력이라고 할까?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서 단순히 그냥 뭐 석고상과 똑같이 그린다, 뭐 그냥 대충 봤을 때 잘 그렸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그 처음에 느꼈던 그 기운을 늘 느끼게 되는 그런 그 소묘를 이제 지도를 해주셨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그 당시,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학원에서 그림을 배운 지가 벌써 수십 년이 넘었고 지금 40년이 이제 훨씬 지난 그런 까마득한 시절의 얘기인데, 그때는 <clears throat> 어차피 그냥 저는 그 입시생이었고 선생님은 이제 미술대학을 졸업한 이제 선생님이었다 보니까 굉장히 어떤 그 거리감이라고 할까, 이제 이런 것도 느끼고 그랬었는데, 제가 이제 학교를 다닐 때 한 번에 기숙사 식당으로 이제 밥을 먹으러 가는데, 박재동 선생님이 그 식당 입구에서 이렇게 좀 망설이는 듯한 표정으로 서 계시는 것이었어요. 근데 이제 그 기숙사 식당은 아무나 밥을 먹을 수 있는 건 아니고, 이제 기숙사 사생들은 그 기숙사에서 발급하는 그 식권을 가지고 이제 체크를 하고 들어가면 되는데, 간혹가다 이렇게 외부 인사가 뭐 기숙사를 방문을 했다든가 할 경우에는 그 외부인 식권이 이제 따로 그 기숙사 관리실에서 이제 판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선생님 식사 안 하셨으면은 저기 잠깐만 계시라고, 그 제가 저기 가서 식권 한 장 구해 오겠습니다 하고 이제 그 관리실 내려가서 식권 한 장 사가지고 <clears throat> 올라와서 이제 같이 식당에 들어가서 식사를 하고, 그리고 이제 선생님 가신 적이 있었는데, 그러니까 가장 그 가까이에서 그 선생님을 뵀던 게 그날이 이제 마지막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또 이제 몇 년이 지나고 나서 그러니까 제가 화실 운영도 잠깐 했었고, 그러다가 이제 미술학교에 또 소묘 선생, 그냥 소묘 강사로 <clears throat> 이제 취직이 되어서 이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을 때, 그때 한겨레 신문이 이제 창간이 되면서 그때 한겨레 그림판이라는 만화가 이제 게재되기 시작했는데, 그 한겨레 그림판에 만화를 그리는 화가가 박재동 화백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사실 이제 입시, 그러니까 대학 들어오기 직전에 그 선생님한테 이제 소묘를 배웠기 때문에 너무 이제 반가웠죠. 그래서 그 이후로도 이제 저는 어떻게 보면 이제 팬의 입장에서 그 선생님의 그 만화를 이렇게 이제 지켜보는 입장이었고, 요즘도 활발하게 이제 사회활동을 하시는 그 소식은 전해 듣고 있지만, 제가 이제 시력을 잃고 이렇게 방구석에 있다 보니까 선생님이 어떤 그림을 그리는지 그것도 이제 알 수가 없고, 다만 옛날에 그 아련한 추억이 그 선생님이 참 그 소묘를 기운이 넘치게 잘 하셨다라는 그 기억만 가지고 오늘도 옛날을 회상을 하게 됩니다. 제 시력이 이제 앞으로 의술이 더 발달해 가지고 회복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, 회복이 안 되면은 이대로 그냥 내 생을 마감하게 될 것이고, 또 이제 의학이 발달해서 어떤 그 망막의 이런 그 손실을 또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개발이 된다면은 시력이 회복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 일말의 기대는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아무튼 지금은 <clears throat> 아무것도 이제 안 보이고, 물론 전맹은 아니고 희미하게 불을 켰을 때와 껐을 때 그 차이 정도는 이제 느끼고 있지만, 어떻게든 이제 시력이 좀 조금이라도 회복이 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양한 소식들을 기다리고 있는데, 앞으로 한 5년 후 내지는 10년 후쯤 되면은 그런 기술이 개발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좀 어떻게 보면 막연한 그런 소식도 이제 가끔 듣고는 있습니다.
아무튼 <clears throat> 지금 입장에서는 옛날에 그 박재동 선생님이 그 미술학원에서 소매를 가르칠 때의 그 어떤 그 생기발랄한 그 화풍과 또 한겨레 그림판에서 그림을 그릴 때 그 어떤 시사에 대한 그 풍자 이런 것들이 아련한 추억으로 남아 있어서 혹시라도 제 유튜브를 누군가가 들어서 박재동 선생님과 연결이 될 수 있다면은 옛날에 화백님께서 가르쳤던 학생이 서울대를 졸업하고 나름대로 이런저런 사회활동도 많이 했지만 지금은 시력을 잃고 이렇게 어둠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전해주었으면 하는 어떤 자그마한 어떤 바람을 얘기해 봅니다. 그 선생님이야 수많은 제자 중에 한 사람이기 때문에 저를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또 이제 수많은 제자 중에 한 명이라고만 보기에는 그 당시 그 학원에서도 그야말로 지팡이를 짚고 다니는 장애 학생으로는 이제 제가 유일했기 때문에 어쩌면 나를 기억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또 기대도 하게 됩니다. 당연히 이제 얼굴을 직접 대면하고 보면은 기억을 하실 건데, 그것도 한 40여 년 전의 얘기라서 지금 옛날 그 얼굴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늘 그 2년 동안 그 레슨비 없이 저를 가르쳤던 그 선생님들과 또 그 미술학원에서 저를 가르쳤던 많은 선생님들의 고마움을 지금도 마음 한편에 간직하면서 다만 그 선생님들의 그 커다란 은혜를 제대로 갚지 못하고 이렇게 삶을 정리해 간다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죄송스럽고 미안하지만 이것도 또 제가 타고난 운명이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박재동 선생님과의 그 인연을 얘기하고 싶었는데 또 마무리가 좀 너무 침침하게 <laughs> 좀 되는 것 같아서 좀 아쉬운 측면도 있지만, 아무튼 인간이 살아가면서 누군가를 알게 되고 누군가를 또 만나고 그러면서 서로의 그 인연 속에서 은혜를 입고 또 그 은혜를 갚아나가고 하는 것들이 인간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에서 오늘은 박재동 선생님 얘기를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